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주님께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주님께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영원 영원히 어린 양께 있도다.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어린 양께 있도다. 어린 양께
아멘. 오직 구원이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거룩한 이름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든 사람이 각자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세상에 속한 모든 자들이 그리스도의 거룩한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준엄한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지금껏 살면서 기록했던 모든 죄악의 실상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린 양에게 기억되지 못하는 자들은 지옥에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선포하고자 왔습니다. 어린 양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린 양 안에 있는 구원의 그 이름을 구하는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그 이름을 구하는, 찾고 구하는 심령을 우리가 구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꼭 건지시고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